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는 뭘 할지 몰라 뭐든 해보자라는 촌캉스 모임 프로젝트를 운영하고 있는 차혜빈.
진현아입니다.
촌캉스라는 게 되게 어릴 때 할머니, 할아버지 집 시골 같은 조용한 곳에서 좀 휴식을 보내는 그런 느낌을 기획한 게 저희 촌캉스예요.
사람들을 어떻게 하면 좀 농촌으로 올 수 있게 할까? 근데 매주 올 수 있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너무 좋다. 안 돼. 이런 농촌에 와서 이렇게 주말마다 시간을 보내는 거에 대한 이제 긍정적인 반응이나 피드백도 있어서.
어떤 모임보다 제일 생각나고 그 시간이 행복했다 이렇게 근데 다들 말해주시는데 그럴 때 아, 내가 이걸 우리가 잘 기획했구나, 이거 하길 잘했다 그런 생각하는 것 같아요.
아니, 이런 거 주면 너무 좋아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애니메이션류가 많은 것 같더라고. 해리포터 이런 것도 있고.
근데 이거는 컬러인데 이건 흑백이야. 만화가 좋을 것 같은데? 이런 거는 또 시리즈니까 좀 선물하기 그렇죠. 어렵네.
어린 왕자 이것도 있더라. 어린 왕자 좋지.
이거 하자.
응.
심지어 초본판.
그니까. 새 거야.
이걸로 일단 이거 하나.
응. 집 근처에 있는 되게 오래된 헌 책방인데 내일 그 손님들한테 좀 의미 있는 선물 해주려고 책 사러 왔습니다.
어떤 손님인가요?
아, 저희 내일 농촌 모임 하는데요. 젊은 사람들이 농촌을 많이 안 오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게 젊은 사람들을 농촌으로 우리가 좀 불러들이는 모임을 만들어보자, 컨텐츠를 해보자라고 해서 시작한 모임인데,
네, 저희가 여주에 여기 친구 할머니 집을 고쳐가지고 숙소로 자그맣게 쓰는 공간이 있어요. 주말에 저희랑 같은 좀 서울에서 뭘 할지 모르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농촌으로 불러가지고 좀 로컬 활성화를 시키면 좋을 것 같다 해서 그곳에서 하고 있어요.
I've always loved the way you look at me. Stare at the stars, feel the summer.
촌캉스라는 게 사람들이 많은 관광지가 아니라 평소에 잘 가지 않는, 아니면 되게 어릴 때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가봤었던 그런 시골 같은 조용한 곳에서 좀 휴식을 보내는 그런 느낌을 기획한 게 저희 촌캉스예요.
Save our problems for another day. Yeah. I know in the It'll be okay. It's you.
사실은 저희가 좀 더 적합한 단어는 오도이촌. 5일은 이제 도시에서 보내고 2일은 농촌에서 보낸다. 그러니까 생활의 연장이에요. 삶의 연장을 이제 농촌에서 가져와서 우리와 휴일을 같이 보내지 않을래? 농촌에서 그건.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좀 더 결이 맞는 것 같아요.
아.
그거 빨리 팜플렛 작업만 마무리하면 될 듯?
오케이.
그거 하고?
저희 같이 살고 있는 집이에요. 저희가 올해 초부터 같이 살기 시작했는데 각자 서울에서 떨어져 살다가 이제 좀 같이 살아야 같이 회의할 시간도 많고 일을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집을 합쳤습니다, 이번에. 프로그램 일정이 지금 이렇게 돼 있긴 하거든.
좀 더 세분화해야 될 것 같아. 처음 숙소에서 만나서 아이스 브레이킹 하는 거.
이렇게 해서 정리하면 될 것 같고 여기는 그냥 to 해서 이름 자필로 쓰고.
저희 지금 내일 손님들한테 드릴 팜플렛 작업하고 있어요. 저희가 어떤 모임 활동을 하는 사람들이고 그리고 여주에서 좀 가볼 만한 곳이라던가 이런 지역 소개도 넣은 팜플렛을 만들고 있습니다.
회의하실 일이 뭐가 많겠어요, 그러면? 네.
네, 맞아요. 그 모임 기획하는 거부터 사람들 모으고 그리고 이제 모임을 실제적으로 운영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 다 하나하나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음, 음,
네, 맞아요.
결정할 게 많아서
네. 그래서 저희가 같이 사는 거예요. 저희가 둘 다 결정을 잘 못하는 스타일이어서 따로 떨어져서 결정을 하려면 너무 힘드니까 이게 같이 머리를 맞대고 해야
그나마 결정을 할 수 있어서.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음식 뭐 해야 줄까?
그러니까 뭐 하지? 근데 뭔가 밀푀유 나베에도 고기가 들어가잖아. 근데 뭔가 그런 국물인데 깔끔한 거 없나?
처음엔 저희 원래 같은 건축학과 동기였고요. 그래서 20살 때부터 만나게 됐어요. 서로 좀 앞으로에 대해서 고민을 하던 시기에 마침 어떻게 만난 거죠. 그냥 회사만 다니면서 살고 싶진 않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거에 딱 맞아서 이제 그때부터 계속 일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됐어요.
맞아. 어떤 걸 해볼까? 학생일 때 해보자. 이런 식으로.
농촌에 관심을 갖게 된 것도 그것도 쉽진 않을 거네요, 어린 나이에.
둘이 춘사.
<laughs> 저희 둘 다 지방 출신이어가지고, 네.
네, 맞아요.
네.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농촌에 올 수 있게 할 수 있을까? 이런 대화 주제를 던지고 막 서로 브레이밍, 스토밍 하다가 근데 이게 좋지 않을까?
네. 네.
그런 건 일시적이잖아. 그냥 한 번 체험하고 끝내는 건 일시적이잖아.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매주 올 수 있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이렇게 해서 이거를 추진하게 됐던 것 같아.
Oh, my days, I will worship in your house. All my days, I will worship in your house.
1시에 그러면
내가 사람들 픽업을 하러 갈 테니까 너가 좀 정리랑 그리고 물품 같은 거 사주면 될 것 같아.
도착하시면.
여기가 저희가 하는 모임 운영하는 숙소 겸 이제 모임 장소예요. 원래는 할머니가 사시던 집이었는데 할머니가 안 살고 그냥 비어져 있던 공간이었는데 저희가 이제 리모델링을 해서 쓰게 됐어요.
네, 여기가 저희 숙소 내부고요. 이제 주방이 이쪽 이렇게 침대 있고 이렇게 가운데에서 식탁 있어가지고 앉아서 빔 보거나 할 수 있는 집 아늑하게 하나로 이렇게 원룸형으로 구성돼 있어요.
큰 통창이 있네요, 이렇게 또.
여름에는 진짜 풀이 무성해지고 이제 겨울 되면 눈이 엄청 많이 내려서 여기가 다 눈으로 뒤덮이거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여름이랑 겨울이랑 좀 다른 풍경을 즐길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아,
원래는 여기가 이렇게 뚫려 있지 않고 창문이 이렇게 하나 있었어요.
아,
벽을 다 철거를 한 거예요. 여기 벽 부분도 좀 원래는 문이 있었어요.
네네.
이게 밖으로 나가는 문이었는데, 왜냐하면 여기가 가운데가 벽이었거든요.
어, 아하.
벽도 부수고 아예 다 덜어내고 저 문도 이제 책 같은 거 꽂을 수 있게 선반으로 하면 예쁠 것 같아서.
이 인테리어는 건축학과 다르군요.
아, 근데 막 저희가 사실 예산이 얼마 안 돼서 가진 예산 안에서 좀 추구하려고 했던 건축적인 미는 브루탈스러운 되게 콘크리트랑 그리고 그 메탈 추구를 하려고 했으나 좀 비스무리하게 약간 저희 보급형이라 그러잖아요. <laughs> 저희 보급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급형으로 최대한, 네.
네.
공사는 이제 저희 돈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인테리어까지 더 하면 한 거의 2천만 원? 저희가 원래는 그걸 스페인 여행, 한 달 여행을 가려고 모아둔 돈이었어요. 근데 이게 코로나가 터지면서 여행을 못 가게 됐으니까 그러면 우리 하고 싶었던 일을 해보자 라는 차원에서 이 작업실을 마련하는데 그런 돈을 써보기로 한 거였고, 이 인테리어 업체에 여기를 문의를 했었어요. 근데 집을 보시고는 이거 절대 안 된다 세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금액도 저희가 생각한 것보다는 좀 많이 높았고, 그냥 인테리어 업체 돌려보내고 아 저희가 하겠다고 딱 마음을 먹고.
교회에 그 시공 쪽을 하실 줄 아는 오빠의 도움을 받았어요, 사실은. 그래서 철거 오빠들이 이제 뚫어주면 그 남은 콘크리트 잔해를 제가 마대 포도자를 진짜 많이 사서 그걸 다 하나하나 옮겼어요. 끌차로 저기가 쓰레기 소각장이거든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100번은 넘을 거예요.
셀 수가 없어. 이렇게 들어도 너무 힘든데 심지어 이걸 들 때마다 무릎이랑 다리에 부딪혀가지고 또 다리에 멍이 들고. 안녕하세요. 혹시 연이 어디 있을까요? 연 만드는 거? 네. 네, 네.
만드는 재료를 찾으시는 거예요?
네네네.
아, 그래요? 그러면.
그 촌캉스 모임 진행하는 일정상 연 날리기가 계획돼 있어요. 그래서 손님들이랑 같이 강변에서 연 날리고 자연을 느낄 수 있도록 계획을 했는데 같이 연 만드는 시간 가지려고 연 사러 왔습니다.
지금 타시는 한 분이 혜빈님 친구분이에요.
아, 진짜요?
네, 맞아요.
신기하다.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광웅님은 우리 예전에 모임 한번 오셨던 분이세요.
분
네, 저희 아마 도착해서 아이스 브레이킹의 시간을 갖게 될 거예요.
연 만들던데요?
네, 연도 만들고요, 저희. 날이 너무 좋아요. 어제 비 와가지고 걱정했는데. 안녕하세요.
얘기 좀 나누셨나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반갑습니다.
성함이 혹시 어떻게?
심황용이요.
네, 저희
이름이 되게 어려운.
네?
황용.
혜빈이 친구고요.
네.
항상 와보고 싶었는데 회사 때문에 시간도.
일단 처음에는 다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서로 간단한 소개를 하는 아이스 브레이킹 시간을 가져요. 간단한 소개를 해야지 좀 체험이 이루어지는데 좀 원활해져서 소개를 하는 편입니다.
작년 3월 달에 그때 했는데 그 기억이 너무 좋더라고요. 도시를 떠나가지고 이런 곳에서 되게 그냥 불 피우고 고기 구워 먹고 하는 게 진짜 별거 아닌데도 사람들끼리 되게 좀 더 가까워지는 그 경험이 너무 기분 좋아서 한 번 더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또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네, 진짜.
저희 이제 첫 번째 일정이 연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방패연 하실 거예요?
저는 가오리 하나 하고 싶은데.
머릿살.
초등학교 때 만들어봤는데 새록새록 옛날 추억이 또 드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종이를 잘 넣어야 되나? 아, 이게 뒷면에다가 하는 게 아니라 앞면에다 하는 거군요.
이게 만드시는 게 어려우신 게 좀 있나 봐요.
아, 이게 진짜 저도 앉아서 일만 하다 보니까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감이 안 잡혀요.
네.
아, 지금 경력자분들이 너무 많으신데 저쪽 팀에.
왜? 무게가 무거워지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 보통 잘 안 하잖아요. 이게 완성되어 있는 거 주로 하는데 오랜만에 이런 거 하면 어릴 때 생각도 나고 <laughs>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시골에서 뭐 할지 몰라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뭐 이런 것도 할 수 있어 라고 알려주는 그런 차원에서.
저희 이제 연 날리러 가려고요. 저희 여기가 남한강을 쭉 타고 돌 수 있는 코스라서 약간 여주의 아름다운 장소를 좀 소개하면서 갈 수 있어서 이 코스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갈까요? 네.
With you, the sun is shining 24/7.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평화로우시네요. <laughs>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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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I wanna marry you. 'Cause when you're around, I know it's true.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 baby.
너무 좋다. 근데 와.
So good, so good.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 I wanna be with you. Baby, take my hand, hold it tight, just like you do. Feels so good, so good. When I wake up in the morning and I see your face, I'm becoming blind by your dazzling grace.
여기다가 세우면 될 것 같아요.
What a beautiful feeling to be close to you.
가봐, 가봐.
There's nothing else I wanna do. Ooh, and from the fields of flowers you chose to pick me. You're spreading sugar on my misery, and I don't fake this kind of feeling.
바람도 지금 잘 안 부는 데다가 힘드네요. <laughs>
최선을 다해 연을 날려봤는데 <laughs> 다들 마음으로 연을 날리셨나요?
네.
<laughs> 네, 저희 날아가는 연을 다 봤죠?
네, 봤습니다.
네, 아, 네.
볼 게 많네요. view도 너무 이쁘고.
네, 맞아요.
맞아요.
좀 구석구석 찾아보면 볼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요. 저거는 여주의 황포돛배라는 건데 여주 남한강을 이렇게 쭉 도는 거예요. 저희 신륵사도 있어서 신륵사 한번 돌고 이렇게 곳곳에 관광 명소를 볼 수 있는 관광 코스예요. 수상 스포츠도 할 수 있어서.
응, 오리배도 있더라고요.
네.
네.
여주 할 게 많네.
네.
네.
여주가 진짜 매력이 많은 도시네.
여주라는 지역을 아예 몰랐던 사람도 많은데 생각보다 여주 가깝네요? 라고 와볼만 한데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도 많고 이런 농촌에 와서 이렇게 주말마다 시간을 보내는 거에 대한 이제 긍정적인 반응이나 피드백도 있어서
어떤 모임보다 제일 생각나고 또 가고 싶은 모임이다. 어떻게 그런 걸 기획했냐. 그 시간이 행복했다. 이렇게 근데 다들 말해주시는데 그럴 때 아, 내가 이걸 우리가 잘 기획했구나. 이거 하길 잘했다. 그런 생각하는 것 같아요.
준비도 같이 하시네요. 요리까지.
그쵸. 왜냐하면 이제 주말을 이제 농촌에서 보낸다잖아요. 일상을 보내는 거라서 그냥 음식도 같이 해먹고 있어요.
사실 제가 집에선 요리를 잘 안 하는데 근데 여기 오니까 뭔가 나도 모르게 몸이 막 움직이더라고요.
힘들 수도 있는 건데, 그죠?
근데 또 저는 새로운 걸 함으로써 약간 쉬는 느낌 받는 경우라서 마냥 쉬는 거는 그냥 호텔 가서 쉴 수도 있죠. 도심에서.
이렇게 좀 같이 합심해서 뭐 이렇게 부딪히면서 하다 보면 금방 빨리 친해져가지고 이게 적응하고 좀 즐거워하시는 게 나중에 이 시간쯤 되면 그렇게 눈에 보여요. 그럴 때 되게 좀 재밌고 뿌듯하고 그래요. 맛있겠다! 먹읍시다, 먹읍시다. 짠! 고생했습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퍼포먼스가.
와, 장난 아니다.
근데 그러면 유대감이 좀 쌓여져.
고생으로 인해서 유대감이 쌓인.
색다른 경험이었던 것 같고요. 뭐 또 다시 이제 기회가 있다면 또 다시 와서 이런 또 경험을 해보고 싶고요.
시골의 정취도 즐기면서 약간 좀 바쁜 삶에서 벗어나가지고 조금 힐링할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 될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모임을 진행하는 건 되게 좋은데 가끔 이게 오셔가지고 불만을 토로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게 그래도 이제 멀리까지 왔고 되게 좀 수고롭게 이렇게 관심 있어서 찾아온 건데 이건 어떻니 저건 어떻니 이렇게 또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사실 진짜 농촌에 오면 벌레도 많고 뭐 쥐도 있을 수도 있고 덥고 기대했던 게 아니니까 그거에 대해 불만 토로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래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농촌은 보이는 것보다 다를 수 있다.
맞아.
그렇지만 농촌이 가지고 있는 장점은 반드시 있다. 그런 것 같아요. 아, 수입은 없다고 보면 돼요. 정말 저희 용돈 정도의 금액만 나오고 있고 그냥
수익 창출 목적은 아니죠. 수익 창출은 도심에서 사람이 언제든 끊이지 않는 그런 곳에서 하면 잘 되는데.
맞아. 그래서 해야 돼요. 내가 이 사람에게 이런 장점을 알릴 수 있었다는 그런 자부심이 들어서 되게 저희가 이 일을 계속 하게 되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지금 회사로 들어가는 길이에요. 전 부동산 쪽 회사 다니고 있고 이렇게 매일 9시부터 6시까지 회사에서 근무하고 그리고 집으로 가서 보통 현아랑 같이 또 다른 일을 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가 저희가 일하는 자리입니다. 부동산 컨설팅이랑 개발하는 쪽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상업 공간을 기획하고 운영하고 관리하는, 그러니까 여주에서 하는 일과 사실 맥락은 크게 다르지 않은 이 공간을 가지고 이걸 어떻게 좀 가치를 높여야 되는지를 고민해야 되는 거는 결국은 농촌이든 도시든 똑같으니까 다른 세계의 것들을 동시에 생각하다 보니까 거기에서 오히려 시너지가 올 때도 있고.
저는 지금 학원에 가고 있어요. 인테리어 쪽에 취업을 하려고 인테리어 학원에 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저희 학원이고요. 여기가 제 자리입니다. 근데 여기 3층이라서 이거 3층 받으면 돼요. 얘는 다른 애랍니다. 이게 제가 작업 중인 포트폴리오에 들어갈 공간 중 하나인 복합문화 공간인데 3D를 다 하고 재질을 넣고 있어요. 그래서 렌더를 다 돌리고 이제 가려고 합니다. 옆에 옆에 쇼핑몰에서 피팅하는 알바하고 있어요. 많으면 일주일에 2번 정도 하고 적으면 일주일에 1번 정도 하고 있어요. 내가 못 입어본 옷들을 입으면서 뭔가 내 안에 새로운 자아가 발견된 느낌? 지금 인테리어 쪽 취업을 하려고 포트폴리오를 만들고 있고 그래서 생활도 지금 피팅 모델도 같이 하고 있어요.
친구는 하고 싶은 일을 찾아내요. 그리고 찾아내서 그거를 무조건 하게 만들어요. 이런 농촌 모임이든 그거를 해야 된다는 사명감을 갖고 있다는 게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우리 이거 이따 좀 이따가 마케팅용으로 쓸 화분 사진 찍어야 되거든. 그래서 쇼츠 동영상 같은 거 찍어가지고 릴스처럼 만들면 힙하게 <laughs> 식물을 들고 마틸다처럼 <laughs> 그렇게 약간 들고 약간 도시를 누비는 거지.
맞아, 맞아. <laughs> 그렇게 할까? 맞아, 맞아. 이렇게. 저희가 만든 화분 커버 브랜드인데요. 여주 지역에서 로컬 크리에이터라는 지원 사업이 있었어요. 거기에서 저희가 3등으로 당선이 돼가지고.
여주하면 쌀이나 뭐 도자기 이런 게 너무 흔하잖아요. 근데 저희 여주에 그 아시아 선인장이라고 좀 유명한 선인장 농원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좀 연계해서 여주의 화훼 시장을 좀 살려보면 어떨까. 팔이 아파? <laughs> 방금 그 선수 교체?
아니.
내가 할까? 날 너무 좋다. 바라보고만 싶은 날씨. 사실은 저희가 시간도 많이 쓰고 돈도 많이 썼기 때문에 후회를 안 한 건 아니에요. 근데 얻은 게 훨씬 더 많아서 다시 돌아가라고 해도 똑같은 선택을 할 거고 사람들이 저희 모임으로 인해서 긍정적인 끼친 영향이라던가 그래도 지역이 발전하는데 조금은 도움 되지 않을까요? 많이는 아니더라도.
그냥 평범하게 살았더라면 뭔가 각인되지 않았을 그 저희 존재가 여주에서 그 모임 계속 하고 있어? 이런 식으로 제 존재가 좀 증명이 되거든요. 너무 잘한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같이 하자고 해줘서 그런 것도 고맙고.
잘 보자.
화이팅!
<laughs>